우우.
아!
쭉쭉.
야, 나 빼놓고 둘이서 술 먹다가 나한테 딱 걸렸네요. 세 사람이서 한잔 합시다 그러면.
네. 건배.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도 없어?
<laughs>
세 사람이서 한잔하고.
네. 짠.
미순이 채널을 위하여.
아, 요즘 미순이 채널이 사람들이 좀 많이 보나 봐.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던데.
아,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요?
많이 올라가는데 구독자가 안 올라가.
그건 왜 그럴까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고 마는 거지. 그걸 열렬한 내 팬을 만들어내는 자 그런 영상으로 가져야지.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걸로 보는.
미순이가 연기가 안 돼. 연기 학원을 다녀야 되나?
그냥 사람들이 그냥 보고 시청만 하고 그냥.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지 않아요?
눈팅만 하고 <laughs> 가는 거지.
유튜브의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뭘로 보냐 그러면 유튜브 AI, 멀티 AI가 알고리즘을 띄워준다. 노출시켜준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노출시켜주면 많이 보는데 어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걸 기회라고 봐야 돼. 이 기회를 빨리 잡아갖고 채널 커 나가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치고 있어.
나 같은 경우도 유튜브 보면 그냥 보고 말지? 진짜 내가 관심 분야 아니면 뭐 좋아요, 구독 이거 잘 안 하거든.
그 얘기지. 내가 하고자 하는 게 그 얘기야. 근데 그래갖고 보다 보면 사람의 미운 정도 정이다 그러잖아요. 자꾸 이걸 보다 보면은 아, 구독 안 눌렸구나 하면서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데 그걸 갖다 활용을 해주지 못하고 있어 지금. 그게 뭐 왜 활용을 못한다고 생각하냐 그러면 이 AI가 영상을 띄워줬을 때 알고리즘이 올라왔을 때 그걸 활용을 하라는 얘기는 계속 영상을 일주일에 두 개, 세 개는 계속 올려줘야 되는데 일주일에 하나 올리다가 열흘에 하나 올리다가 그러니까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다. 이걸 얘기로 하는 거지.
이거 새로 다시 볶아야 되겠다. 소스 만들어 놓은 거 2스푼.
고추를 길게 처럼 길게 해가지고 대파 크기로 해서 맵게.
고추를
<laughs> 아,
왜 어디다 구우려고?
물엿 한 숟갈 더 넣을게요. 이거 아까 썰어놓은 거 석쇠
석쇠.
아, 생선구이?
파 좀 넣고요. 아, 파는 이따가 넣기로 하겠어.
야끼바?
야끼바 말고 석쇠, 가스 석쇠.
근데 왜 건지는 거야, 그거?
아까 같이 넣고 구웠더니 파가 막 타더라고요.
파.
그래서 오징어가 거의 다 구워지면 그때 파랑 양파랑 넣으려고요. 술안주 하려고?
술 먹으려고?
미순하고. <laughs>
미순이 술안주. <laughs>
그래야 깨끗하지. 맛을 보지.
불 너무 좋다.
숟가락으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몇 개야?
그냥 짜도
예, 여기만.
응, 응.
이렇게 오징어를 여기다 석쇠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한번
저희
아니 가스
구워볼게요.
그냥 저기다가 해서 다시 저녁에 또 올릴 거예요,
구우면은 구슬릴 텐데 아니 굽지 않고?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약한 불에 굽는 거지.
이게 빵?
아, 대기 타는 거야, 지금.
아, 떡갈비식으로 구워본다고?
구울게요. 네네네. 이렇게 굽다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때깔도 좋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는 거지.
이 굽는 방법을 어디서 봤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 굽는 거야?
어.
아, 이거는 뭐 어렸을 때 시골에서 이렇게 많이 구워서 먹.
한꺼번에.
아니 요리는 독학이네?
자,
독학이죠. 인생은 독학이야.
뒤집어.
언제?
취.
이 양념이 다 빠져나간다.
아니 언제 내 채널에 한번 나왔잖아.
아니야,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네네네.
내 채널에 한번 나왔는데 댓글에 뭐라 그런지 알아?
네. 뭐래요?
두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댓글에 사모님이 참 이쁘네요 이러더래.
응. 아, <laughs> 그럼 나 둘째 사모님 된 거예요?
<laughs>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아까보다.
아, 근데 때깔 괜찮아?
응.
이게 양념이 밑으로 지금 다 빠지잖아.
응.
조금 더 구워볼게.
그래 많이 구워져.
응.
그래?
불이 좀 세, 이제. 줄이고.
안 좋아해. 아삭아삭한 거 좋아해.
써?
어, 많이 넣었어. 됐어, 이제 그만해. 아니야.
탄다.
팔아야지, 팔아야지.
됐어!
다 된 것 같아요.
됐어.
와. 고추가 조금 탔다. 향도 아까 거랑.
어우, 씨, 고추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다른데. 야채 다 빠졌잖아. 내가 좋아하는 야채가.
그러니까 다 빠져버렸어.
그러니까 이거 호일 대고 해야 막에 한번.
아니면 호일을 구멍을 뽕뽕 내는 거야.
아니지.
그럼 그걸 내가 찌개리고 돌릴 건데 내놔면 안 하지, 빵꾸가.
아, 빵꾸 나나?
그냥 깔아놓으면 빵꾸가 나지.
<laughs> 네, let's go. 여기 깨 뿌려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깨 뿌리고.
유진아, 네가 아까의 그 짠맛이 하나도 없지?
응. 이게 훨씬 낫다.
맛도?
응.
나면서 그 짠맛도 없어졌어.
응. 불향도 나고 짠맛도 없고 일단 매우 <laughs> 느껴지지.
맵고 매워?
근데 진짜 이거보다 이게 훨 낫다.
양념이?
응.
한 달에.
그러면 양념은 이걸로 하는 걸로?
응.
내가 한번 먹어보고.
드셔보세요.
오징어 양념이 오징어 맛을 해치질 않아. 오징어 맛이 향이 나면서 맛있어.
얘가 원래
불 좀 세서 그런가?
왜요?
아니야, 짜네, 안 짜네 두 사람이서 얘기하니까.
안 째요. 이거는 충분히 짠기를 뺐거든. 그리고 얘는 소스 자체가 원래 쭈꾸미 소스거든. 해물. 커야 돼. 큰 고추도 먹어야지.
아,
<laughs> 맨날 썰은 이런 자잘한 고추 먹지 말고.
응.
큰 고추, 작은 고추.
나 아저씨 맨날 구경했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 맛있다.
응.
그치? 이거 할 때 물엿을 한 숟갈 더 넣거든.
응, 이게 훨씬 맛있어.
이게 훨씬 맛있어.
응.
밥반 넣지 마.
아니야, 넣지 마. 응. 그냥 요대로가 좋아.
이대로가.
응. 짠기가 있으니까 굳이 양념을 더 안 해도 돼.
근데 지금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때깔이 더 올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지금.
맛있다. 국물 들어가는 게 우리 오징어 제육을 하잖아.
쿠팡으로 주문하나? 그럼 네이버.
네이버. 이거 없어요.
응.
아니, 오징어 제육 그러면은 오징어에다 고기 들어가는가? 오징어 볶음을 얘기하는 거야.
그쵸?
그냥 얘는 그냥 오징어 볶음이고.
오징어 제육 볶음. 아니, 얘는
응.
구운 거고, 볶음은 그냥 웍에 불만 내는 거. 이렇게 볶아서 나가도 되겠어?
근데
응, 구워서 나가도 되겠어?
이렇게 구워서 나가도 될 것 같아. 왜냐면
그러면 오징어 불고기 하려고 지금 우리 실험용인가?
응.
내 실험지야?
마루타지.
<laughs>
마루타지. <laughs>
이런 마루타는 괜찮아요.
그치.
<laughs>
고추 맛있어? 안 매워?
매워.
요즘 청양고추 안 맵던데?
매운데? 아, 매워. 아, 여기 나 여기 땀 났어.
많이 매워? 그럼 매운 건데?
여기 땀 난 건 매운 거지?
그건 안 먹을래. 나 안 먹어, 그러면.
먹지 마. 흐흐. <laughs>
한 잔 받으시오. 네.
행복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콧소리 나옵니다.
<laughs> 야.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아우.
술도 맛있고 안주도 맛있고.
소주 한잔 했습니다. 오징어 숯불구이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우리 미순이.
미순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술 먹다가 나한테 딱 걸렸네요. 세 사람이 한잔 합시다. 그러면 보나 봐.
네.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던데.
아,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거 <clears throat> 유튜브 AI, 멀티 AI고 채널 커 나가야 되는데 사람의 눈 정도 정이다 그러잖아요.
미순이가 연기가 안 돼.
이 AI가 영상을 띄워줬을 때 알고리즘 얘기를 하는 거죠.
처럼 길게 해가지고 대파 크기로 해서.
고추를? 야끼바 말고 석쇠, 가스 석쇠.
근데 왜 굽는 거야? 뭘라고
숟가락 올라.
것 같기도 하고 완전히.
굽지 않고?
다시 이거 올릴 거예요, 그냥.
아니에요. 그래서 약한 불에 굽는 거지. 우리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굽다가 때깔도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독학이죠. 인생은 독학이야.
뒤집어.
그래,
아, <laughs> 그럼 나 둘째 사모님 된 거예요?
<laughs>
당연하지, 당연하지.
치킨 이거 돌릴 건데 내놔 안 하지, 빠꾸가.
아, 빵꾸나. 아까의 그 짠맛이 하나도 없지?
응. 응.
상당히
향이 나면서 맛있어.
얘가 왜
불 좀 세서 그런가?
맨날 썰은 이런 자잘한 고추 먹지 말고.
응. 응. 짱기가 있으니까 굳이 양념을 더.
구운 거고 볶음은 그냥 웍에 불만 내주면 바로 타지.
<laughs> 행복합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콧소리 나옵니다.